이십팔 번 보겠습니다. 음, 씨디를 에이엔이라 했는데 우선 구십 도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비씨의 길이는 루트 n제곱 더하기 사라는 사실은 알 수가 있고요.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이 있고 이와 n이란 길이를 가지면 얘도 이 대 n으로 내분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보통 이렇게 에이디와 평행한 선을 쭉 꺼주면은 어, 쭉 꺼주면은 꺼주면 평행이라서 억각으로 점, 그리고 동위각으로 점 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얘가 이가 돼요. 그래서 n 대 이는 n 대 이가 돼서 얘가 n 대 이가 되는 거죠. 길이 B가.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것은 전체 길이 루트 n제곱 더하기 사의 n 플러스 이분의 n이라는 크기를 가진다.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n 빼기 에이엔이라는 것은 결국 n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루트 n 플러스 이분의 n 루트 n제곱 더하기 사. 결국 이것에 무한대로 보낼 때 극한을 따져봐야 됩니다. 적어볼게요. 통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서 어, 유리화를 통해서 우리가 해법을 찾아봐야 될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위를 정리하면 아마 지워지는 게 생기겠죠. n 네제곱 더하기 사 엔 세제곱 더하기 사 엔 제곱이니까 얘는 n 네제곱 더하기 사 엔 제곱이라서 빼기니까는 사 엔 세제곱만 남겠네요.
그래서 이제 최고차항으로 삼 차니까 밑에도 이제 삼 차로 나누어 줘도 되고요. 아니면은 어차피 최고차항만 비교가 될 거니까 위에 최고차항 삼 차의 계수가 사고요. 밑에 최고차항을 살펴보면은 이 n과 n제곱이 곱해져서 나오는 일과 그 다음에는 이쪽에 n 그리고 n 그리고 루트 밖으로 나올 이 n제곱은 루트 밖으로 나오면 n이잖아요. 그래서 나오는 n세제곱인 일 해서 이가 정답이 됩니다. 이것은 약간 나누는 걸 생각해 보면 되겠죠. n세제곱을 나누면은 여기 n 하나 하고 남은 이제 아니지, 여기에 그러니까 n세제곱을 나누면 이쪽에 n 하나 써서 이거 날려버릴 거고 이 얘를 날려버릴 거고 일만 남겠죠. 그리고 남은 n제곱을 이쪽으로 이제 쓰면서 또 일 나올 거고 이 n제곱 중에 하나를 n 해서 날리고 루트 안으로 제곱을 넣어가지고 또 이쪽으로 날리고 되는 뭐 그런 식입니다.